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, 칼전하자면서 칼전하자. 저한테 총을 쏘는 거지, 면전에 하지마. 최고야어이씨이새 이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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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이탈이야 이건... 이탈이야 이건... 또더라이 oh, another one. a another n one, <목소리> 야, 뒤뒤뒤 아, <laughs> 야, 저 <쟤> 장전이야. <장정기야. 목소리> 어? 망했다, 이거. 쏴쏴 쏴. 아이템 야, 근접 공격해야접공격야나이 <목소리> 야, 맞다맞다맞다 맞다, 맞다. 와 와. 지미야. 지루야 와. 야 이거야? 와와 오케이지? 와 아, 완승해 버렸다. 나왜 이렇게 잘하지? 미쳤어? 골 야, 나래야. 전부터 궁금했는데 그이안러 아직 있어. 신나이라가 정복해버렸다고 한더 뜨지말고 <laughs> 지혜자 나의 걷는게 침식당해 죽어라 아지발 용웅이 그대사 치자보다 죽었어? 자용이가내 <laughs> <나> <laughs> <하고 웃음> <하나 줄까? 웃음> 파워가 그렇게 나 <laughs> <오, 잘 모르겠다. 웃음> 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 o わあ 아! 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うわあ 아, you my you the one that in my 오! 왔다. 아우, 고양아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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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와! 이들 진짜 개레전드! <laughs> 내가 후 하면 너는 하! 후 하! 오! 미친! 무술적으로 표현하면 빠르다. 와, 병신. 우와! 우와! 와, 와. 너, 우와, 너무 여기서 우와. 우와. 박라고 와, 와, 어쩌라고? 와, 쩌라고 와, 와, 악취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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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 와,